이십육 년 수능특강 십일 강의 이 번 보자. Both poetry and mathematics 둘 다 누구? 시와 수학 둘 다 주어짐 are hard 어렵습니다. 뭐뭐 하기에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지. 뭐뭐 하기에 이해하기에 어렵습니다. 당연한 거야. The reason 그 이유 for students difficulties 학생들의 어려움에 대한 그 이유는 주어 is almost always 거의 항상 the same 뭐합니다? 똑같습니다. 어떤 거래? 콜론 찍고 설명 나오지. The teacher doesn't say. 그 선생님이 말하지 않아. All 모든 것을. 어떤 모든 것이냐면 that하고 he knows <clears throat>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그가 알고 있는 모든 걸 다 말하지는 않기 때문이래. 그는 skips, skip 생략하고 건너뛴다고. Skips things 몇 가지 것들을 생략하고 건너뜁니다. Even if 비록 뭐뭇이다 할지라도 he is aware of, be aware of 인식하다 알고 있다지. 그가 알고 있대 everything 모든 것을. 어떤 모든 것 that하고 역시 주격 관계대명사. <clears throat> Came 어떤 것 before 이전에 나온 거지. 이전에 나온 그 모든 걸 알고 있다 할지라도 he doesn't have the time. 그는 뭐 하지 않습니다. 시간을 가지지 않는데 시간이 없다라고 봐야겠네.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어떤 시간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Spell them all out. Spell out 설명하다지. 자세히 설명하다 해도 되고, 음, 그지? Spell까지 썼으니까 자세히 설명하다 이런 느낌인 거야. 그것들을 them이 가리키는 거는 그 뭐야 어디였지? 응. 그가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이전에 나왔던 그 모든 것. 오케이. Everything이니까 it으로 받아야 좀 더 자연스럽긴 한데 어쨌든 그가 알고 있는 그 모든 것을 설, 뭐야, 설명할 그런 시간이 있다 없다? 그 시간이 없습니다. Conveying 전달하는 것, a lot of information 많은 정보를 전달하는 것은 in a single statement 단 한 문장 안에서 단 한 문장 안에서 많은 정보를 전달하는 것은 is what compression 압박이다. 그치? 압박이 is all about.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걸 전부 다 한 진술에 뭐 전달하는 것은 compression is all about. 그치? 압축이 그대로 해석해보자. 압축이 뭐래? 그 전부래. 뭐에 관한? 그것에 관한. 이렇게 돼야지. What은 about 뒤에다가 앞으로 날아간 거. 압축이 그것에 관한 설명의 모든 것이다. 그러니까 이건 뭐란 소리가 결국에 압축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지. 전달하는 것, 많은 정보를 단 한 문장에 많은 정보를 전달한다라는 거 그거 자체가 뭐다? 압축인 것이다. 오케이. 이거지.
어, and it is this type of compression. 그것은 이러한 종류의 압축인데 뭐가 it is that 강조 나왔네. Is responsible for 나왔네. Be responsible for 뭐뭐의 원인이 되다. The difficulty, 그 어려움의 원인이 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종류의 압축입니다. 뭐에 있어서 어려움이야? In understanding poetry and mathematics. 이해하는 것에 있어서, 시와 수학을 이해하는 것에 있어서의 어려움의 원인이 되는 것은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얘가 주어고 it is that은 강조용법 되겠지. 주어, 여기 동사, 그치? 여기 목적어 뒤에 전명구. 강조용법 보이지? 그러나 there is 있습니다. A significant difference. 그치? 중대한 차이점이 있대. 누구 사이에? Between the two. 그 둘 사이에는 중대한 차이점이 있으니 그 차이점이 뭐냐면 콜론 찍고 설명 나오지. The compre- compression. 그 압축이 in mathematics 수학에서의 압축은 is vertical 수직적인 거래. 쌓인다라는 거죠. 이렇게 일 단원 모르면 팔 단원 가서 요 중간에 빼먹은 거 전 팔, 아, sorry, 팔 단원에 내가 앞에 모르면 요거 전부 다 다시 공부해야 되는 거지. 수직적으로 계속 연계되고 있다. 콤마 찍고 뭐인 반면에 vertical compression, 그치? 시적인 압축이 is horizontal 뭐 한 거? 수평적인 거래. 시적인 압축은 여기서 들어오고 여기서 들어오고 중간중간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여기 이해했다, 여기 이해했다, 여기 이해했다, 여기 이해했다 이렇게 순서대로 안 하고 지그재그로 이해를 해도 괜찮은데 수학은 순차적으로 쭈르르륵 이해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어쨌든 수평적입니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하자면 in mathematics 수학에서는 많은 many stages 많은 단계들이 built like floors one upon the other 이렇게 지어져진 단계들, 만들어져진 단계들. 누구? 주격관계대명사와 비동사 생략인 거지. 만들어져진 단계인 거래. 피피 뭐처럼? 계단처럼 one upon 하나 위에 그 다른 하나처럼 하나로 계단처럼 만들어진 그런 많은 단계들이 are hidden 뭐하고 있대? 숨겨져 있는 거지. be 피피 within 뭐 안에? A single statement 그 단일한 단 하나의 문장 안에, 단 하나의 진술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학 뭐 하나 딱 나왔을 때 이거는 단순하게 팔 단원이면 팔 단원 안에 나온 그 내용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단원에 나왔던 내용들이 다 포함될 수 있다는 거지.
In poetry, 그 다음에 시에서는 many distinct ideas, 많은 눈에 띄는 명백한 그런 생각들이, 명백한 아이디어들이 <clears throat> 요새는 구분되는 별개의로 해야겠네. 별개의 아이디어, 생각이 not necessarily vertically ordered. 반드시 뭐 한 건 아니고 반드시 반드시 뭐야, 수직적으로 배열되어지는 것은 아닌 그 별개의 아이디어들이 are compressed, 압축되어져 있습니다. Into one expression, 한 표현에 그렇게 압축이 되어져 있다. 요 압축되어져 있는 요 부분만 이해하면 된다라는 거지. 시는. This is why, 이러한 이유로 this is why 하고 여기는 선행사 the reason 생략되는지 이게 바로 그 이유입니다. 관계부사 why 뒤에는 완전한 문장. This is why, 그러한 이유로, 이러한 이유야겠네. this 했으니까 이러한 이유로 the vague understanding, 그 애매모호한 이해, 뭐에, 시에 대한 그 애매모호한 이해는 causes no harm, 어떤 해로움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뭐인 반면에 a hazy compression, 저 보자, comprehension. Hazy 하면 모호한 이해. 그치? vague랑 hazy랑 뭐 똑같은 말이지. 모호한 이해, 뭐에, 수학에 있어서의 모호한 이해는 get back at, 그치? Get back at 하면은 보복, 원래는 보복하다는 뜻이야. 보복하다인데 뭐뭐에게 문제로 돌아오다. 뭐뭐에게 문제가 돼서, 문제가 돼서 돌아오다. Get back, 돌아왔는데 그냥 돌아온 게 아니라 문제가 돼서 돌아온 거예요. 누구에게? 우리에게 문제가 돼서 돌아옵니다. In a later stage. 뒤쪽의 단계에서 뭐 했을 때 next floor is built. 아이고. 다음 계단이, 다음 층이, 그치, 만들어질 때 나중 단계에 있어서 뭔다, 불분명한 이해, 수학에 대한 불분명한 이해는 나중 단계에 있어서 결국에 문제가 되어서 우리에게 문제가 되어서 돌아오더라 이거지. 시는 그런데. 여기까지 이 번 마무리하고 다음 번으로 가보자.